기분이 너무 좋아요. 유후. 이게 떡볶이가 집에서 한 거라 튀김이 없어. 치즈를 넣어볼까? 먹어보자. 음. 이거 일 인분. 치즈. 음, 맛이 있어. 거의 먹방하면 늘 남기는데. 보세요. 음, 난 밀떡 좋아해, 원래 쌀떡보다. 음. 매운 정도야? 나한테는 일도 안 매운 수준? 전혀 안 매워. 안녕하세요. 저는 열여섯 살이고 남자예요. 반갑다, 병호야. 누나랑 띠동갑이네? 누나, 술집에 내 민증 까고 들어갈 때 너 초등학교 입학했구나. 자식. 귀엽네. 아. 아. 하. 내가 먹어야지. 청양고추는 엄마가 자꾸 훔쳐가요, 사다 놓으면. 파랑. 미리 썰어갖고 딱 얼려놓는데 자꾸 없어져, 엄마가 왔다 가면. 뭘 잠결에, 내가 잠결에 청양고추랑 파를 먹겠어? 마늘을 좀 넣었어. 이야요, 요요요, 울룰룰룰루. 치즈. 맥주 한 캔이 주량인데 저랑 같이 술 마시고 싶다고요? 아유, 감질나서 술 어떻게 먹는담 같이. 응? 이설 누나가 아이유보다 낫다. 뭘 낳았죠, 제가? 제가 아직 이세는 없고. 고실장은 마음으로 낳은 자식인데 뭘 낳은 거죠, 제가? 말해보아요. 뿌듯. 왜 또 뿌듯한데, 거기서? 왜 뿌듯한 건데?